그룹 에이오에이 출신 배우 권민아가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을 언급하며 자신에게도 표현의 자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. 권민아는 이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들 머리가 저와 달리 똑똑하셔서 조두순이 출소해서 국민들 세금으로 생활하는 것과 피해자의 두려움, 윤미향 국회의원이 자리에 있으신 것, 그리고 기타 등등 모든 게 마땅하고 잘 이해가 되시나 봐요라는 글을 게시했다. 이어 표현은 자유잖아요. 잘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듯이 반대로 저는 너무 황당하고 이런 상황들이 마땅하다 생각하지 않고 이해하기도 힘들어서요라며 생각과 표현, 저도 자유를 누린 거예요라고 덧붙였다. 권민아는 그러면서 제 생각을 너무 공개적으로 표현했다고들 하니 무서워서 자유도 못 누리겠네요라며 여러분들 말대로 생각, 표현은 나만 볼 수 있는 일기장에 비공개로만 쓸게요. 대신 당신들도 꼭 그렇게 하시길이라고 적었다. 권민아는 해당 글을 게시하기 앞서 같은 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개인적인 일들로 나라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세금 가지고 범죄자 생활비를 주고 앉았고 하니 그 전에 출소한 것 자체가 잘못된 것 아닌가 라는 글을 남긴 바 있다. 권민아는 해당 글에서 피해자들 무서워서 살겠나, 소년법 때문에 십 대가 뭔 짓을 해도 제대로 된 처벌도 못 받고 어쩌면 가장 악마가 될 그를 나이인데 말이지라고 밝혔다. 이어 이 나라 대통령님이 솔선수범하셔서 백신을 맞으셨다라며 근데 그 다음날 랭킹 일 위 뉴스는 주사 바꿔치기, 주사캡과 파티션 논란이 생겼고 이 생중계로 하지를 않았는지 오히려 국민들의 분노만 반 이상이 일어났다. 이런 논란이 있는 자체가 지금 너무나도 쪽팔리는 일 아닌가 라고 얘기했다. 이후 누리꾼들은 해당 발언이 현 정부에 대한 비판 발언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을 냈고, 이에 권민아는 제가 백신 맞으신 걸 의심하고 업무했습니까? 아니요. 하지만 그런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것 자체가 창피한 줄은 알아야지라고 덧붙였다. 한편 권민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그룹 에이오에이를 탈퇴하고 배우로 전향했다. 지난해 칠월에는 그룹 시절 멤버 지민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밝혔다.